야, 이 두부가.
선배님 이거 직접 만든 두부예요.
아, 진짜?
선배님 여기서 직접 만들어요. 아차산에 두부 먹으러 와요, 선배님 저.
아, 고소하네.
엄청 좋아해요, 선배님 저 여기 두부.
맛있네.
근데 선배님은 제가 알기로 조미료 엄청 들어간 음식 좋아하셨어요. 건강 음식보다.
약간 애들 입맛이긴 해.
맞아요, 애들 입맛.
아,
살 것 같아요, 선배님. 한잔 하시죠.
그럴까?
짠.
네.
감사합니다, 선배님.
고맙습니다. 아, 잘 먹었다. 잘 먹었다. 잘 먹었어.
벌써 끝났어요, 선배님. <laughs> 선배님, 끝나셨어요? 선배님, 간다는 얘기잖아요, 선배님. 야, 나는 간다. 너 혼자 찍어라. 선배님, 비 오는 날 막걸리에 파전에 운동도 살짝 하고 이제 노곤하시지 않으세요?
그럴 수 있어요.
그쵸.
본래 먹고 나면 졸려.
맞아요, 선배님.
먹을까?
네, 드셔보십시오. 제가 연극 시작할 때 제가 방송을 했잖아요, 선배님. 선배님이 그런 거에 대한 편견이나 이런 게 전혀 없으시더라고요.
어떤 편견?
아, 제가 방송하는 애인데 뭐 괜히 뭐 연극을 막 이런다 저런다 이런 너무
아, 근데 나도 같은 입장이야. 왜냐면 연극 쪽으로 연출 작업을만 하시는 분들은 나를 생각할 때 저 친구가 며칠에다가 심심하니까 와서 연출하겠다고 배우도 모아놓고 이러고 있구나 라고 오해할 수도 있잖아.
그럴 수 수도 있죠. 아, 그렇게 생각하면
진지하게 연극 작업을 하는 게 아니고 간혹가다 그런 오해도 받았고 쭉 해왔지만 배우로 알고 있으니까 그래서 그런 오해를 하거나 곡해를 할 수도 있잖아요.
아, 진짜요? 맞아요, 선배님.
그래서 그런 입장을 나는 잘 알죠. 그러니까 같은 동료로서 생각을 할 수가 있죠.
선배님, 저 엄청 위축됐었는데 티 안 났죠?
조금 느꼈었는데
저 엄청 위축됐었어요. 왜냐면 2시간 내내 제가 대사를 나와서 하고 있었었고 어쨌든 남자와 여자 2명이 계속 끌고 가는 그 공연이었다 보니 엄청 위축이 돼 있는데 선배님이 한 번도 저를 위축시키지 않으시더라고요. 해, 해, 막.
연출도 하는 사람이랑 그 배우들 이게 무대에서 겪는 어려움에 대해서 좀 이해가 있으니까.
근데 선배님, 제가 지금 7년째 연극 배우로 살고 있어요. 7년째 연극.
아, 공연을 그래도 꾸준히 하고 있나?
지금도 하고 있어요, 선배님. 지금도.
지금은 뭐 이제 그런 많이 극복을 했겠구만.
네, 지금은 이제 남들은 뭐 저를 뭐 인지하거나 뭐 인정하거나 이런 건 잘 모르겠지만 저는 저를 아주 배우라고 인식하고 있어요, 선배님.
그럼 그런 자부심이 있어야지.
네, 저 자부심 있어요, 선배님.
선배님도 연극하던 사람이잖아요. 드라마 넘어가고 막 떨어가지고 이런 적은 없으세요?
난 일단 카메라가 좀 더 편해. 관객 시선보다.
와, 이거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요. 선배님 대부분 연극 배우들은요, 정말 여기 옆에 있는 카메라가 자기를 보고 있는 것 때문에 아무것도.
그럴 수 있어. 처음부터 나는 근데 사실 조금 많이 릴렉스 돼 있었어. <laughs> 처음부터.
<laughs> 선배님, 날 때부터 연예인이에요? 날 때부터 매체 연기자.
아니 그런 게 아니고 매체 첫 작품이
공주의 남자.
네.
함귀역.
그걸로 맞아.
2011년.
그 사극은 사극만의 고유한 톤들을 지켜야 돼요.
톤앤매너.
배우들이 이렇게 같이 하고 그걸 또 대중들이 즐거워해서 그렇게 정착이 된 거니까. 로마 가면 로마법을 따라야 된다고. 근데 내가 로마법을 안 따른 거지. 조금 내가 긴장을 하더라도 몸 자체가 조금 릴렉스 돼버려서 그런지 몰라도 대사 톤이 너무 이렇게 편하게 일상적으로 하다 보니까 너무 대사 톤이 사극 톤이 아니라고 감독님한테 욕을 먹었어.
어떻게 그게 되지? 그게 어떻게 돼?
그래서 내 기억에 20부작이었나 그랬는데 18부에 내가 죽는 걸로 기억해서 11부에 죽었어. 그래가지고 내 부하들 2명 같이 날아갔어. 내가 미안하더라고.
선배님, 그 배우들 얼마나 그 역할이.
지금 같았으면 진짜 막 출연료를 좀 내가 대충 주던가 크게 술이라도 한 잔 샀어야 되는데 그때 뭐 흐지부지 됐어. 나도 그때 이제 시작할 때라 아, 미안하네 지금 생각하니까.
지금 생각하니까 너무 미안하다. 선배님, 저는 그게 너무 이해가 되는 게 저 얼마 전에 선배님 퍼스트 레이디라고 드라마에 3회, 5회, 7회 나가는 거 이제 출연했거든요. 저도 3회, 5회, 7회 나가는 게 제가 너무 소중한 거예요. <gasps> 너무 행복하고 지금 그분들 얘기하니까 나도 이렇게 소중한데 그 사람들은 얼마나 소중했겠어요. 약간 이 생각이 확 드는 거예요, 제가.
사실 그때 좀 마음 편했어 오히려.
왜요?
계속 압을 받았거든. 내 스스로가. 연기가 안 되니까.
선배, 근데 그럴 때 대부분 사람들은 그 정도면 저 그때 잘려서 진짜 너무 뭐 인생에 대부분 그렇거든요. 근데 선배님은 생각이 너무 달라요.
아니 근데 그거는 조금 섭섭하긴 해도 그거는 내가 뭔가 좀 문제가 있으니까 그럴 수밖에 없지 않았겠어요. 그건 내가 충분히 내가 통감을 하고 뭐 그냥 좀 부끄럽지만 어쩔 수 없지 뭐.
네, 내 실력.
내가 실력이 딸려서 그러면 어떻게. 확실히 무대 연기보다는 긴장을 훨씬 덜 하는 것 같아.
덜 해요? 와, 저는 저 연극하다가 매체에 넘어오신 배우 중에 조금 덜해서란 배우 처음 봤어요.
근데 이제 그래도 연기를 해야 되는 부담감은 있죠.
아, 그럼요.
근데 이제 그런 부담을 좀 덜어놓고 그 인물의 일상으로 이렇게 들어가려면 카메라에 찍히고 있다는 걸 잊어먹어야 되거든.
들어가는.
그게 쉽진 않지.
그렇게 하다가 응답하라 1988 만났을 때 이거 대박일 것 같다라고 생각했을 것 같은 느낌?
아, 그건 뭐 대본부터가 괜찮을 것 같아서. 그리고 그 했던 응답 시리즈가 잘 됐기 때문에 캐스팅 된 것만으로도 되게 내가 행운이다 이런 생각을 했죠. 대중적인 인지도를 결정적으로 많이 올려준 작품이 응팔이죠.
선배님 그때 아들이 박보검인 느낌.
다들 그러더라고. 안 닮았는데.
아들이 박보검인 느낌이었대요, 진짜.
내가 내 아들로 나왔던 배우들 보면 다 잘생겼어. 이부장하고.
박보검, 황인엽, 뭐 벌써 해가지고 엄청 많죠. 너무 말도 안 되는 허무맹랑한 캐스팅은 할 수가 없잖아요.
아, 이게 참 내 말을 하자면 뭐한데, 살찌기 전에 어릴 때는 제가 우락부락하지 않고 좀,
네. 예쁘장.
아, 이 예쁘장과
<laughs> 다음 단어 기대됩니다. 예쁘장과. 예쁘장과.
조금, 아, 됐어, 그만해.
<laughs> 예쁘장과까지 하고 선배님이 더 이상은 못하겠어.
그만해, 그만해.
더 이상은 안 돼.
아, 이거 보니까 뭐 질문이 많더라고.
맞아요.
뭐 하고 싶은 거 다, 묻고 싶은 거 다 물어보세요.
<laughs>
이거 하나씩 빼는 거 아니야, 이거?
맞아요, 선배님. 여기에 질문이 있고요, 선배님.
네.
무너뜨리는 사람이 여기 돈 내기.
오케이.
<laughs> 지금 선배님. <laughs> 제가 보고 오겠습니다. 아니, 이거. 예. 무엇이 나를 행복하게 만드나요?
가족이지, 가족. 무엇보다 가족이 가장 행복하게 만들어.
선배님, 저는 지금 제가 가장 많은 고민이에요, 선배님. 결혼을 해야 하나? 약간 그 고민을 사실 엄청 봉착해 있어요. 좋은 사람을 만나는 게.
결혼은 어차피 의무가 아니니까.
네. 근데 가족이라고 하시니까.
결혼을 해서 가족이 생기면서 생기는 고통이나 힘든 것도 있으니까.
분명히.
그거는 각자 자신의 의사 선택인데, 자식에 대한 부분은 경험해보지 않으면 모르니까 뭐라 말하기가 어려워. 근데 이제 자식을 가져본 사람은 결혼도 하고 애를 가지는 게 참 좋구나를 알 수 있는데, 이게 미혼한테는 또 이게 설명하기 어려운 부분이긴 해.
선배님 다음 거 뽑아주세요. 많이 해보셨어.
아니, 아직까지는 괜찮지. 다른 사람에게 꼭 소개해주고 싶은 여행지는 어디인가요?
어?
이건 뭐 내 경험인데, 내가 일본에서 조금 살았었거든요. 내가 27인가 가가지고 32에 들어왔는데, 그게 뭐 사실 여행지로 하기엔 그렇고, 내 경험으로 봤을 때 그 신주쿠 가면 동경 영화관들이 좀 있어요.
유학생이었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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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신주쿠 중심지에. 근데 그 영화관들이 심야에는 영화를 여러 편을 이어서 보여줘요.
근데 내가 이제 그 당시에 이제 아르바이트를 끝내고 심야 영화를 보러 갔어요. 일요일 날 쉬니까 아직까지 편하게 달릴 수가 있잖아. 보다가 졸고 그러기도 했지만 혼자만의 그 시간, 쓸쓸하면서도 뭔가 달콤한 그런 영화관에서의 그 고독하면서도 그 달콤한 시간들이 있었지. 그 경험 한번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
근데 그때 유학은 왜 가신 거예요? 뭘 배우고 싶어서 가신 건가요? 아니면 새로운
그때 내 20대 중반의 시기에 내 삶에 좀 변화를 좀 줘야 되겠다, 뭐 이런 생각이 좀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뭐 특별히 딱히 막 뭘 해야 돼 이건 아니었는데 가서 있다 보니까 아르바이트도 하게 되고 뭐 약간의 공부도 하게 됐고 뭐 이렇게 했어.
네, 좋은 거지.
뭐 어떻게 그렇게 됐네.
네. 지금까지 가장 큰 성취는 무엇이었나요?
아들 낳은 거. 그게 내가 제일 큰 성취를 한 것 같아.
정말 약간 연기도 뭐고 이런 것도 아닌 거 아니
아들 낳고 키운 거. 그건 아마 아버지라면 누구나 다 이해할 거예요. 애를 키운다는 게 행복하고 즐거운 일이기도 하지만 또 누구나 다 힘든 순간도 있을 거고 또 걱정되는 순간도 있을 거란 말이야. 근데 한 사람을 이렇게 큰 탈 없이 키웠다는 게 좀 기분 좋고 다행이고 그게 큰 성취죠. 아니, 결혼 1년 대사라고 하는데 그 큰 일 중에서 또 애를 낳은 거는 또 큰 일 중에 큰 일이잖아.
해야 되는 거구나. 이게 모르니까.
낳아보면 얼마나 그게 큰 일인지 알고. 어떤 사람이 그런 얘기를 했어. 아무리 대단한 부자도 나하고 별 다를 거 없다. 걔도 아빠 나도 아빠니까. 뭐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는데 그거 되게 명언이라고 생각해. 좀 새로운 세상이 열려.
아들 키우.
우리 애가 요만했거든요. 저기 팔삭동이에 미숙아로 태어난 거 처음에.
지금 아들 한 명 아니에요? 그쵸, 하나.
미숙아로 태어나서 되게 작았어요. 근데 그때 내가 차가 없어서 택시 타고 집에 왔단 말이야.
네. 아이를 안고?
예, 요렇게 오는데 요런 길 하나 건너는데도 그냥 두근두근 하면서 막 애가 바스라질 것 같으니까. 그런 경험을 어떻게 하겠어요.
맞아요, 선배님.
예. 그건 뭐 돈 주고도 못 사는.
맞아, 맞아. 성취를 저도 한번 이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선배님 다음 하나 뽑아주세요, 이제. 지금 이제 거의, 건들지
당연히 이걸 뽑아야지.
마세요. 깨달음을 얻은 적이 있나? 어느 날 어떤 일이 일어난 후에.
이거 좀 부끄러운 얘기인데 누구한테 해본 적이 없는 얘기 같아요, 사실은. 뭐 비밀은 아닌데 조금 부끄러웠던 게 공연하고 있는 도중에 동료 배우 하나가 초대라고 하지. 무대가 있으면, 공연하고 있는 무대가 있으면 안쪽은 어둡잖아. 거기 세트에 못이 삐죽 나와 있었는데 찍혔어요. 머리를 깎고 있었는데 콕 찍힌 거야.
머리가요?
근데 피가 나기 시작했어. 내가 그때 그 동료 배우 좀 나이가 있는 편이었으니까.
연출한테 얘기를 하고 이제 공연을 중지시켜다가 연출 찾건 연출이 없는 거야. 오래 놔두면 이 친구가 출혈이 있으니까 위험하잖아. 잠깐 사이에 어떡하지 하고 있는데 그때 동료 여배우, 나보다 어린 여배우가 무대로 튀어나가서 관객들한테 지금 공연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그 순간에 나는 우유부단했던 나를 되게 돌아보면서 내가 기대하거나 내가 알고 있는 나보다 훨씬 더 내가 어리석고 용기가 부족할 수 있구나. 뭐 이런 여러 가지 생각을 하면서 그때 많이 깨달았다기보다는 많은 자극을 받았다. 용기와 결단이라는 부분에서 정말 쉬운 게 아니구나. 뭐 그런 생각을 한 적이 있죠.
근데 아마 선배님 지금 얘기해 주신 거 보고 많은 사람들이 나도 그런데라고 느낄 게 사람은 다 이렇게 해야 된다, 이게 정의다, 이렇게 해야 도덕적이다 이런 생각을 되게 많이 하는데 선배님 말대로 닥쳐보면 그렇게 그게 되지 않을 때가 많다는.
그래서 그때 그 경험이 나한테 조금 많은 생각을 하게 해줬어.
선배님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뽑아주세요.
그럴까요?
네.
쓰러지진 않을 것 같아.
네. 아, 이건 아까 얘기하셨는데 인생에서 가족 빼고 인생에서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것은 무엇인가요?
호떡도는 뭐 내 일이죠. 내가 하고 있는 일에서 조금 더 이상적인 어떤 결실 같은 걸 하고 싶다.
이상적인 결실은 뭐예요, 선배님?
농부가 씨를 뿌려서 쌀을 재배를 해가지고 우리한테 양식을 주잖아요. 그럼 나는 과연 이 공동체 삶 안에서 뭘 할 수 있을까를 생각했을 때, 왜 예를 들어 회사원이라면 일을 하다가 피곤해 지쳐서 왔을 때 내가 텔레비에 출연하는 걸 보면 그 사람들이 또 피곤이 덜어지고 휴식을 취할 수 있고 즐겁잖아요.
네.
그리고 또 그 다음 일을 또 하게끔 만들어주는 생산을 동기가 되고, 그런 면에서 도움을 주시는 거고, 또 고도의 어떤 그 심오한 얘기를 해야 된다고 했을 때 예술성 있는 어떤 작품을 한다 할 때도 보면 그 사람들한테 뭔가 삶의 개안을 만들어주고 또 새로운 철학을 제시하고 또 자신을 돌아보게 하는 계기가 될 수 있잖아요. 그런 부분에서 또 의의가 있겠다라고 내 직업이. 그러면서 사람들의 삶의 그 질을 높이는 데 내가 도움을 준다. 아, 그럼 이 직업이 얼마나 의미가 있는가. 그런 부분에서 계속 추구를 하고 고민을 해야 된다. 그게 내 삶에 있어서 중요한 거 아니겠어요?
선배님의 이 말로 많은 배우들이 아, 선배님도 저렇게 항상 늘 자기를 다시 돌아보는구나라고 느껴서 위로가 될 것 같아요.
배우는 내가 볼 때 항상 부끄러워해야 돼요. 나도 연기하다 보면 어떤 순간에는 막 그만둬야 돼. 때려쳐야 돼. 끝났어, 끝났어. 이럴 때가 매 순간 매 순간 있죠. 왜 없어요? 매번 있어요. 김혜자 선생님 같은 그런 대가도 항상 자기 연기에 대해서 불안해하고 나 잘하고 있어 이렇게 물어보시고 그러는데 하물며 그래서 배우의 기본적인 태도는 약간 부끄러워하고 의심하고 조심스럽고, 아, 위축되라는 얘기가 아니라 건방들면 안 된다, 뭐 그런 거죠.
선배님은 저한테는 같이 연극을 했던 대선배님이시지만 오늘은 유튜브하지영은 저희 또 게스트였거든요. 오늘 어떠셨어요, 선배님?
아, 재밌었어요. 재밌었고, 그리고 조금 또 좋은 추억이 될 것 같아요.
네.
비 내리는 아차산을 뭐 잠깐 많이 올라가진 않았지만 리프레시 되는 시간이었어요, 오늘.
네. 네네. 진짜 너무 선배님 감사합니다.
또 같은 작품에서 만납시다.
네, 선배님 감사합니다.
그래요. 예, 고맙습니다.
최무성 선배님이셨어요.
네, 고맙습니다.